안녕하세요. 벤츠 공식딜러 임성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GLS 오팔공 four matic 차량입니다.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웅장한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렇게 멋진 디자인으로 돌아왔고요. 아마 일억, 이억 미만의 팔기통 벤츠를 탈 수 있는 차량은 이 차가 유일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GLS 오팔공 차량 시동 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 팔기통 차량답게 웅장한 배경음을 자랑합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walk-in 시트 컨트롤러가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으시면은 에이치유디가 이렇게 맞이하고 있고요. 어느 벤츠 차량답게 신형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어서 간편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왼쪽에는 이제 driving assist controller가 위치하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볼륨 조절 및 엠유벅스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오팔공 차량답게 포디 around view가 탑재되어 있고요. 고급 에스유브이답게 마사지 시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Ambient light도 육십사 가지 색상을 지원하고요. 보조장치를 개인 취향에 맞게 설정하셔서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확실히 오프로드 기능이 있어서 차량 주행하실 때 차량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을 해드립니다. 냉온 컵 홀더가 있어서 여름이나 겨울에도 안전하게 음료를 즐기실 수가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지엘에스 오팔공 일 열 시트 모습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되어 넓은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이 헤드레스트가 생각보다 생긴 거와 다르게 되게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제공하고요. 네, 이 열 시트 모습입니다. 뒷좌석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탑재되어 있고요. 고급 에스유브이답게 뒷좌석 모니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지엘에스 오팔공 차량은 뒷좌석도 선블라인드, 전동 선블라인드가 들어가고요. 칠 인승 차량이라서 삼 열 시트도 보유하고 있으며 삼 열 시트, 열선 시트 또한 탑재되어 있습니다. 삼 열 시트를 폴딩하면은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요. 삼 열 시트도 전동으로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짐을 이제 넣으실 때 차량 높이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삼 열 시트를 폈을 때는 이 정도 공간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달에도 지엘에스 오팔공이 갑자기 할인을 많이 하기 시작했는데요. 확실히 합리적인 가격에 벤츠 가솔린 팔 기통을 만나볼 수 있는 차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번 기회에 지엘에스 오팔공 차량을 구입하시면은 정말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